안녕하세요. 중앙치매예방협회 신이경 대표입니다. 오늘 함께 할 두뇌 활성화 운동은 뇌세포를 깨우는 가슴, 어깨, 허리 운동입니다. 양손을 크로스하여 가슴 위치에 터치를, 어깨, 허리 순으로 터치를 하고 박수를 칩니다. 가슴, 어깨, 허리, 박수. 숫자 구령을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그럼 이십까지 숫자를 세면서 가슴, 어깨, 허리, 박수 동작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 단계는요, 일 단계 동작에다가 박수 대신에 찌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요. 이십까지 숫자를 세면서 함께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삼 단계는요, 가슴, 어깨, 허리 동작을 하고 목을 합니다. 다음 동작은 가슴, 어깨, 허리 동작 후 찌, 그 다음에 가슴, 어깨, 허리 동작 후에 빠를 순서대로 할 텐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요. 천천히 이십사까지 숫자를 세면서 가슴, 어깨, 허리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십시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